너무 이뻐. 나를
오늘은 반시계 방향으로 정선 여행 코스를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코스는 정선 아우라지입니다.
출렁다리입니다. 정선 아우라지는 야경도 참 아름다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나전역은 1969년 10월 15일 보통역으로 영업을 개시했어요. 2020년 11월 21일 토요일에는 이곳의 나전역 카페를 정식으로 오픈했죠. 1993년 7월 1일에 역무원 무배치 간이역으로 격하되었거든요. 그 후 2011년 10월부터는 여객 취급이 중지되었어요.
나전역은 현재 모든 열차가 무정차 통과하고 있답니다. 서울 청량리역과 강원도 정선 아우라지역을 오가는 정선선 아리랑 열차예요. 그래서 이곳을 카페로 활용하게 된 거죠. 카페에서는 지역 캐릭터 블럭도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열차를 기다리며 심심함을 달래기 좋겠습니다. 바로 메뉴부터 주문을 했어요. 키오스크가 설치되어 있어 비대면 주문이 가능하고요. 나전역 크림커피와 보양 라떼인 곤드레 라떼, 더덕 라떼, 황기 라떼가 대표 메뉴예요. 보양 라떼 메뉴는 정선 지역에서 생산한 재료로 만든다네요. 주문을 마치고 역장 의상을 입어보았어요. 아빠 옷을 입은 것처럼 품은 큰데 재미있었어요. 정선 나전역 카페에서는 옛날 팝송들이 흘러나옵니다. 옛날 소품들도 있어서 어릴 적 외할머니 댁을 방문한 기분이 드네요. 1960년대의 기차역 분위기를 재현해 놓았어요. 옛날엔 표 담는 통을 걸어두었나 보네요. 과거 나전역의 모습들을 흑백 사진으로 만나볼 수 있었답니다. 폐역이 아니고 실제로 열차가 다니는 곳이에요. 사고 방지를 위해 철로로 내려가는 건 금지입니다. 벌금이 부과되니 절대 내려가지 마세요. 여긴 오래전에 서태지 휴대폰 CF를 촬영했던 곳이기도 하네요. 어느새 음료가 나왔어요. 곤드레 라떼는 살짝 간간하면서 곤드레 나물향이 느껴져요.
며칠 전 서울에 눈이 내렸는데요. 강원도 정선은 훨씬 전부터 동강이 얼어 있었어요. 이곳에 천연기념물인 쥐라기 역암이 있더라고요. 큰 바위 안에 둥근 자갈이 박혀있는 역암이 신기했어요. 노두 생성 시기에 강한 조산운동을 통해 생성되었다네요. 암석의 크기와 종류의 다양성에 있어서도 보존 가치가 크답니다. 가장자리가 언 동강도 살펴보았어요. 진동을 느낀 치어들이 재빠르게 도망치네요. 화암동굴은 모노레일을 타면 편히 오를 수 있습니다. 매표소 옆에는 걸어 올라갈 수 있는 길도 있어요. 짧은 거리니 걸어가도 괜찮아요. 입장료는 성인 5,000원, 중고생 3,500원, 어린이 3,000원.
여러분이 계시는 이곳은 1922년부터 1945년까지 금을 캤던 천포광산으로 일제시대 노동 착취를 당했던 역사의 장입니다.
금을 채광하던 천포광산 상부갱도 515m, 상부갱도와 하부갱도를 연결하는 365개의 계단, 하부갱도 676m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금광맥의 발견에서부터 금광석 채취까지의 전 과정을 재현해 놓았어요. 금광석의 생산에서 금제품의 생산 및 쓰임까지 전 과정도 전시해 놓았네요.
이용해서 날랐다고 합니다. 그리고 긴 막대에 들것을 꿰어 두 사람이 양쪽 끝을 들고 나르기도 했는데 이것을 목도 운반이라고 합니다. 갱도가 좁은 곳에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목도 운반을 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여기부터 하이라이트입니다. 자연이 만든 이 진귀한 모습들에 감탄이 나옵니다. 천포광산촌 당시 광부들의 생활이 어땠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전쟁 직후 1960년대에 천포광산촌을 재현해 놓았습니다.
자장 자장 우리 자장 우리 애기 잠도 잔다.
가까이 가니 자장가가 울려 퍼지네요.
모래잠도 내려오너라 석잠도 내려노라. 귀에 잠도 도로노라. 코에 잠도 올라노라. 입에 잠도 내려노라. 눈썹 잠도 내려노라. 귀에 잠도 도로노라. 코에 잠도 올라.
방망이 다듬이질 소리도 들리죠? 이곳은 대장간입니다. 여긴 목공소예요. 광부들의 삶은 꽤 고단했을 거예요.
그 밖에 광부들이 시름을 덜어냈던 선술집들도 있었답니다. 그림바위 미술마을은 일상의 예술이 깃든 곳이었어요. 그림바위 예술발전소로 들어가 보죠. 민성호 교감 선생님의 초대전을 관람했습니다. 작품들은 모두 곡선적인 부드러움을 갖고 있어요. 다리를 지나니 마을 곳곳에 수준급 벽화가 그려져 있더라고요. 버스마저 깜찍한 거 있죠? 전국에서 가장 예쁜 벽화 마을인 것 같아요. 첫눈에 반해서 한참을 돌아다니며 구경했죠. 방목한 닭들도 흥미롭게 바라보았습니다. 다른 곳으로 도망가지 않는 게 신기했어요.
벽화와 검은 달개 싱크로율, 저만 놀랍나요? 웬만한 주요 기관들이 밀집해 있을 정도로 작은 마을이에요. 그 와중에 이런 섬세함이라니. 슈퍼 옆 골목길을 따라 올라가 봅니다. 민박집도 있네요. 길고양이를 만나서 인사를 나눕니다. 애교가 많아요. 벽화가 예뻐서 구석구석 걷는 재미가 한가득. 탑 옆 건물로 들어가면 광부를 주제로 한 작품들을 볼 수 있어요. 4년 됐다는 도넛 가게에서 두 박스 구매. 과하게 달지 않아 맛있었어요. 화암 8경 중 제7경인 몰운대에도 가봅니다. 등산로를 따라 깎아지른 듯한 층암절벽이 이어집니다. 높이를 가늠할 수 없는 아찔한 높이.
오, 여기!
경관이 수려해서 시인 묵객들이 즐겨 찾는 곳이랍니다. 100여 명이 설 수 있을 만큼 커다란 반석과 500년 이상 된 노송이 있는 곳. 여러분에게도 힐링을 선물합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요.